월요일은 원래 레모나로 시작. 매일 레모나.
화요일은 화사한 피부를 위해 매일 레모나. 수요일은 수고했으니까 매일 레모나.
목요일은 목욕 후 상큼하게 매일 레모나.
금요일은 금같은 시간을 위해 매일 레모나.
토요일은 토닥토닥,
매일 레모나.
일요일은 일상적으로 매일 레모나.
매일 레모나.
월요일은 원래 레모나로 시작. 매일 레모나.
화요일은 화사한 피부를 위해 매일 레모나. 수요일은 수고했으니까 매일 레모나.
목요일은 목욕 후 상큼하게 매일 레모나.
금요일은 금같은 시간을 위해 매일 레모나.
토요일은 토닥토닥,
매일 레모나.
일요일은 일상적으로 매일 레모나.
매일 레모나.